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라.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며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시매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아멘. 네. 지난주에 우리는 계속되는 재앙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을 강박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바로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한 사람의 모습이라기보다 우리들 안에서도 자주 발견되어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 진로는 제 스스로 결정하겠습니다. 저는 절대 부자가 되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절대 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왜 제가 기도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 많이 서운합니다. 혹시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권면은 빨리 그 굳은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것입니다. 그 말씀에 겸손하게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무서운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을 얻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 말씀에 딱 어울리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바로의 신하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에 내린 여섯 번째 재앙은 온몸에 이제 악성 종기가 나는 재앙이었습니다. 종기로 인해서 큰 고통을 겪는데도 불구하고 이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일곱 번째 재앙을 보내셨는데 이 재앙이 뭐냐면 하늘로부터 커다란 이제 우박이 떨어지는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내리시면서 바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7절 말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하나님 보시기에 바로는 어떠한 사람이냐? 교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교만함을 꺾으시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내일부터 하늘에서 큰 우박이 떨어질 것인데 이 일은 애굽이 세워진 날부터 한 번도 없을 정도로 무서운 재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빨리 사람들을 보내서 들에 있는 사람들이나 가축들을 모두 빨리 집안에 들여라. 그래야 우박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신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매우 흥미로운 일이 발생을 하는데 모세의 경고를 들은 바로의 신하들 중에서 어떠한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듣고 사람을 보내서 자신의 사람들과 가축들을 집안에 들였다는 거예요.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모세의 경고를 무시하고 그냥 자신의 가축을 들판에 그냥 놔두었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날 모세가 하늘을 향해 손을 뻗자 하늘로부터 우박이 쏟아져 내리기 시작하는데 우박만 내리는 게 아니라 성경을 보니까 불덩어리가 함께 내렸다. 불 우박이 내렸다는 거예요. 이 무시무시한 우박비 때문에 들판에 있었던 사람이나 가축은 다 우박에 맞아 죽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농작물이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성경을 보니까 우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고 있는 고센 땅에만, 그 땅에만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구별하고 지금 보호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일곱 번째 재앙에서 눈여겨봐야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바로의 신하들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무리들이 생겨났다는 겁니다.
그들은 그들이 섬기는 바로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바로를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근데 그 결과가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얻게 됐다는 거예요. 저는 구약 성경 곳곳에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꼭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더라도, 유대인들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선택된 민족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느냐, 그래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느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데 예배를 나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듣지 않아요. 하나도 순종하지 않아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모태신앙인 분들이 여러분 중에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태신앙이 여러분의 신앙을 증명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자신들도 당연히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믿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백성들을 향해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이 이렇게 외치죠. 너희들 스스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자랑하지 말라. 그거로 안심하지 말라. 하나님은 땅에 굴러다니는 돌멩이를 가지고서도 얼마든지 아브라함의 후손을 만들 수 있다. 그러니 너희의 혈통을 자랑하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이게 세례 요한의 메시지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고 겸손하고 부드럽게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야 비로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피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것일까? 너무나 명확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박이 내리니까 가축들을 집안에 들이라고 하면 그 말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게 하나님께 겸손한 거죠. 아니, 하나님, 애굽은요 사막이잖아요. 하나님, 애굽에는 비가 잘 내리지 않는데 날씨도 이렇게 더운데 비도 아니고 어떻게 우박이 내립니까?
애굽이 개국한 이후로 단 한 번도 그런 일이 일어난 적이 없는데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과 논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부드럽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는 이야기가 기록돼 있어요. 밤이 맞도록 베드로가 그물을 던졌는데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가셔서 말씀하시죠. 베드로야, 저 깊은 곳에 가서 한 번만 더 그물을 한번 던져봐라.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물고기가 잡혀 올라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베드로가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예수님은 목수시고 저는 어부 아닙니까? 물고기 잡는 데 있어서는 제가 전문가 아닙니까? 저는 평생을 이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 잡는 일만 했는데 예수님, 깊은 곳에는 물고기가 살지 않습니다. 아무리 던져봐야 물고기 절대 잡히지 않습니다. 헛수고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베드로는 그날 밤 아무것도 잡지 못한 채 낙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집에 돌아갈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을 때 베드로는 놀라운 은혜와 이적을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도 똑같은 겁니다. 일곱 번째 재앙에서 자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한 사람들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사람들은 재앙으로부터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다는 거예요. 심판을 피하게 됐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 55장 9절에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뛰어난 지식과 지혜 그리고 계획을 자신이 갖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생각은 늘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시죠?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언제나 옳다라는 것을 믿을 때. 물론 여러분 중에 기질적으로 권위에 순종하기보다는 권위에 저항하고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해서 자주 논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런 타입이에요. 자라오면서 권위자들하고 많이 싸웠어요. 근데 여러분, 타고난 기질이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행동이 정당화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폭력적인 기질을 타고났다고 해서 그 사람이 행하는 폭력이 정당화되는 게 아니에요.
기질이 그렇다면 더욱더 자신이 그런 기질이라는 걸 알고 인정하고 자신을 쳐서 그 기질을 다스려야 돼요. 특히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할 때 어떻습니까? 더욱 겸손한 모습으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열심을 다하면 분명 하나님이 성령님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것이고 부드럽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권면합시다. 마음을 부드럽게 합시다. 여러분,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야 돼요. 내 감정에 충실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에 우리가 좀 더 포커스와 초점을 맞춰야 돼요. 우박과 불덩어리가 떨어져서 수많은 가축과 이제 농작물이 죽으니까 바로의 마음이 다시 다급해졌습니다. 그래서 바로는 다시 모세를 불러서 자신이 잘못했으니까 제발 우박을 멈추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우박을 멈추게만 해주면 백성들을 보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이 약속을 들은 모세가 이 바로의 간청대로 우박을 멈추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멈추게 됐어요. 하지만 모세는 바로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겨서 이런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바로와 신하들이 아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매우 중요합니다. 출애굽기 9장 31절 32절인데 매우 중요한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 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밖에 음악이 좀 틀어져 있는 것 같은데 좀 꺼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우박과 이 불덩어리가 떨어졌을 때 보리는 이삭이 나와서 우박과 불덩어리를 맞고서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보리는 이제 추수가 어려운 거죠. 근데 밀과 쌀은 아직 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씨가 밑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우박의 재해를 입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황을 정리하면 우박과 불덩어리 때문에 애굽의 식량 공급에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이 바로와 신하들의 마음이 잠시 겸손해졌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아직 밀과 쌀이 남아있네? 라는 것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다시 강팍하게 돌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이 말씀이요, 인간이 언제 회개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통찰력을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인간은요, 자신에게 의지할 만한 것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여러분 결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지 않습니다. 바로는 이러한 부패한 인간의 마음을 지금 너무나 잘 보여주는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바로는 가진 게 정말 많은 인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는 세상에서 가장 큰 권세, 가장 큰 재물, 가장 큰 군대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보낸 7가지 재앙 때문에 여러 가지 피해를 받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의 마음을 교만하고 강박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러한 바로의 마음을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덟 번째 재앙을 보내는데 이 여덟 번째 재앙이 바로 바로가 의지하고 있던 그 남아있는 그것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서 이번에는 애굽 땅에 큰 메뚜기 떼를 보내실 거라고 말씀하시죠. 메뚜기 떼가 너무 많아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만큼 많은 메뚜기 떼를 보낼 거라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자 하나님이 동풍을 불게 하셔서 수많은 메뚜기 떼가 애굽 땅에 들어오게 하셨는데 메뚜기 떼가 애굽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우리 10장 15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성경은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바로가 의지하고 있었던 남아있는 식량들을 모두 먹어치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여덟 번째 재앙으로 메뚜기의 재앙을 주신 것은 우연이 아니다. 우연이 아니라 그 상황에 가장 적절한 지금 재앙을 사용하고 계신 거다. 하나님은 무엇이 바로의 마음을 지금 교만하고 강팍하게 만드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 거죠. 여러분, 이거 정말 무서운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단단히 하고 있는지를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교만을 꺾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끝까지 의지하고 있는 그것을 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식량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업과 교통이 낙후되어 있던 이 고대 시대의 한 나라에 식량이 부족해진다라는 것은 왕의 통치권에 아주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내부적으로는 반란과 민란이 일어날 수도 있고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침략해 올 수도 있는 매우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는 아직까지 자신의 능력으로 애굽이라는 나라를 잘 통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우박 때문에 좀 손상은 입기는 했지만 아직 밀과 쌀만 자라기만 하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든 채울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이러한 바로의 생각을 아시고 그가 끝까지 믿고 있었던 모든 식량을 다 없애버리셨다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이요, 우리의 회심이라는 주제와 한번 연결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언제 회심하게 될까요? 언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까요? 저의 경험을 비추어 보면요, 사람은 자신에게 더 이상 의지할 만한 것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께 겸손하게 무릎을 꿇게 됩니다. 여러분, 회심이라는 게 무엇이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게 무엇입니까? 단순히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이러한 이러한 일을 했다라는 것을 그래 내가 알고 인정하겠어. 여러분, 이게 회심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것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읽어보면 회심이라는 것은 사람이 그 자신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난 이제 파산했다. 한 푼도 없다. 라는 파산을 인정하는 것이 회심이라는 거예요. 저는 교회에서 이런 분들을 많이 봅니다. 교회에 출석하긴 하지만 예배에 나오긴 하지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는 것에 대한 큰 열망과 감사와 기쁨이 별로 느껴지지 않아요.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보면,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대부분 그 마음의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고 막 너무나 큰 찬양이 있잖아요. 근데 왜 우리들에게는 이런 일이 보이지 않는가? 왜 이러한 모습들이 없는가? 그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되 하나님을 무릎으로 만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교회에 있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만날 때 겸손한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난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지금 이미 그럭저럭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 믿으면, 신앙생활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나온 거예요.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자신이 원하는 것들이 채워지기 시작하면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당연히 순종하지도 않죠. 그 말씀에. 여러분, 이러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결코 그리스도를 통해서 충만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결코 누릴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건 얼마나 많은 봉사를 했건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아요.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은 사람은 언제 회심하는가 라고 정했거든요. 여러분, 사람은 언제 회심합니까? 자신이 빈털털이라는 사실을 진짜로 깨달을 때 진짜 회심이 일어난다는 거죠. 누가복음 15장에 여러분 너무나도 유명한 그 탕자 이야기 여러분 아시죠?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괘씸하게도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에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막 요구했어요. 그래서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서 먼 이국 땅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버지에게 받은 유산을 막 허랑방탕하게 다 탕진을 한 거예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빈털터리가 된 아들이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일을 하다가 결국엔 제대로 된 일자리를 찾지 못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유대인들이 가장 경멸하는, 유대인들이 직업 중에서 아주 경멸하는 돼지를 치는 일을 했어요. 왜 돼지 치는 일이 경멸하는 일이냐? 율법에 따지면 돼지는 부정한 동물이거든요. 먹어서는 안 돼요. 근데 그 동물을 치니까 얼마나 부정한 일이에요. 근데 배가 고프니까 어쩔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돼지를 치면서도 이 주인이 제대로 된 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돼지들이 먹던 주엄 열매가 있어요. 그 주엄 열매라도 먹으려고 했는데 이 돼지들이 다 먹어버렸네요. 자기가 먹을 게 없어요. 둘째 아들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비참하고 가장 궁핍한 처지에 지금 처하게 된 겁니다. 그러자 아들이 아, 나에게는 부유한 아버지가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게 된 거죠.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결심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 탕자의 이야기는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그 끝없는 사랑, 넓으신 사랑의 이야기를 담고 있죠. 하지만 동시에 사람은 언제 아버지에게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탕자는요, 제 생각에 갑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은 아닐 거예요. 자신이 가진 돈이 점점 줄어들고 먹을 것이 없어지고 일자리가 찾기 힘들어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아버지에게 한번 다시 돌아가 볼까? 라는 생각이 점점 들었겠죠. 하지만 돌아가지 않은 이유는 뭡니까? 아직 자신에게 뭔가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돌아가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결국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돼지들이 먹는 사료조차도 먹을 수 없게 됐을 때 탕자는 비로소 결심을 하게 된 거죠. 난 파산했구나. 나는 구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나 스스로는 갱생이 안 되는 거구나. 누군가 나를 구원해 줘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고 비로소 그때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아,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기 힘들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좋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삶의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으로 인해서 마음이 낮아지고 겸손한 자가 누구를 찾게 됩니까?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난 자가 진정한 회복과 기쁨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실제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얻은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대부분 삶의 큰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잘 먹고 잘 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에요. 대부분 어려운 사람들이 만난 거예요. 병들고 가난하고 사람들에게 외면당해서 외톨이처럼 살아가던 아무런 소망이 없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 주셨고 만나 주셨죠. 그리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예수님은요, 어떤 사람을 찾고 있냐면 이런 사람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마가복음 2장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중에 혹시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 계십니까? 가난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 계십니까? 아니면 인간관계로 인해서 고통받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미래에 대한 진로 때문에 번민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이것 때문에 많이 고통스러우시겠지만 여러분, 그로 인해 오히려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약함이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큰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약해져 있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제가 근래 어떤 유튜브에서 어떤 목사님의 간증을 듣게 됐는데요. 이 목사님이 자신이 아무리 기도를 해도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응답을 하지 않는 것 같아서 너무나 괴로웠다는 겁니다. 마음이. 근데 나중에 여러 가지 고난을 겪고서 자신의 삶이 정말 삶의 밑바닥까지 갔대요. 인생의 밑바닥까지. 밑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그 목사님이 비로소 깨닫게 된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은 늘 가장 낮은 곳에 계시고 가장 낮은 곳에 계시구나. 영광스러운 하늘에 계셨던 예수님이 여러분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디에서 태어나셨나요? 영광스러운 왕궁에서 태어나셨나요? 아니죠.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것 아닙니까? 사람이 자는 것도 아니고 짐승이 자는, 짐승이 밥을 먹는 그 밥그릇에서 태어나신 거잖아요. 가장 초라한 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늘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죠. 이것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낮은 곳에 계십니다. 우리가 낮은 곳으로 내려가게 될 때 우리는 그곳에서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동이 트기 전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조금만 힘을 더 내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곧 밝은 태양과 같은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찬란하게 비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마지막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